박준뷰티랩 로고, 저희 글램블로우 로고, 그리고 LCD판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그리고 안쪽에 있는 열판, 스틸 열판, 그리고 틸팅 쿠션 눌리는 거. 이게 머리 뜯긴 찢긴 반짐이거든요. 요거 디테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히터가요. 여기 열을 올려주는 안에 있는 히터가 세라믹 히터라고 해가지고 요게 28초 안에 230도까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섹션을 떠서 물결펌 한번 넣어볼게요. 더 예쁘게 스타일링 하시면 되고 꼭 물결펌 안 하셔도 되세요. 자신 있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는 거를 하시면 되겠어요. 보이시죠? Before, after 이런 식으로 자기 모발 상태에 맞춰서, 모발 컨디션에 맞춰서 조절해주세요.